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렴한 금액대 최고의 가성비를 뽐내주는 최신형 게이밍 노트북 HP 2024 빅터스 15 게이밍 노트북 라이젠 5 라이젠 8000 시리즈 지포스 RTX 4050 빠르게 확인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욱 강력해진 빅터스 15 게이밍 랩탑 AMD 라이젠 5 8645 HS 프로세서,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3면 마이크로 엣지 베젤, 더 얇고 가벼워진 세련된 디자인, 열성능이 우수한 냉각 시스템, 오멘 게이밍 허브, AI가 내장된 프로세서, AMD 라이젠 AI. 새로운 AI PC에서 차세대 그래픽을 가장 먼저 활용해보세요. AMD 라이젠 5 8645H, 신뢰할 수 있는 성능과 놀라운 배터리 지속시간, 빌트인 AI를 통한 혁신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개인용 AI의 강력한 성능. AMD 라이젠 AI로 개인용 AI processing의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고 업무와 여가의 방식을 바꾸는 새로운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외장 그래픽 성능에 버금가는 게이밍 성능. RDNA 3 아키텍처 기반의 라데온 700m는 최대 12CU의 그래픽 성능으로 게이밍 성능을 제공합니다. 저전력 프로세서 놀라운 배터리 지속시간. 저전력 프로세서를 통해 전원 연결 없이도 업무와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스마트한 배터리 관리 기능으로 한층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AI 처리 효율성 극대화. 개인용 AI의 강력한 성능. AI 기능을 갖춘 AMD 라이젠 8040 시리즈 프로세서는 AI 처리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된 전용 AI 엔진, AI workload에 최적화된 AMD 라데온 그래픽 엔진, 강력한 AI 기능을 갖춘 라이젠 프로세서 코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게이머를 위한 게이밍 노트북 구매 시 가장 먼저 확인하게 되는 스펙은 CPU와 그래픽카드입니다. 빅터스 15에는 최대 AMD 라이젠 프로세서와 RTX 4050 시리즈가 탑재되어 고사양 스펙을 요구하는 게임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HP의 기술력으로 만들어낸 뛰어난 cooling 시스템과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해 게임에 최적화된 세팅이 가능합니다. 크리에이터를 위한 빅터스 15는 게이머만을 위한 노트북이 아닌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사용하는 영상 편집과 3D 작업 등 workload를 문제없이 실행할 수 있도록 퍼포먼스와 CPU인 HS 프로세서와 RTX 4050이 탑재되었습니다. 빠르고 간단하고 쉽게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현실화해보세요.
게임을 시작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빅터스 15는 플레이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대 AMD 라이젠 5 8645HS 프로세서와 강력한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50 그래픽, DDR5 메모리 및 업그레이드된 냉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해상도와 고주사율, 그리고 gaming hub가 모든 것들을 제공해줍니다. AMD 라이젠 5 8645HS 프로세서, 최대 boost 5.0GHz, 6개의 코어, 12개의 thread를 갖춘 AMD 라이젠 5 8645HS 프로세서는 고성능 Zen 4는 single core 성능, 에너지 효율성 및 지연율 감소를 제공합니다. 주요 포트로 활용성을 높이세요. 1. SuperSpeed USB C 타입 5 Gbps 디스플레이 포트 1.4 HP 절전 및 충전. 2. RJ-45. 3. SuperSpeed USB A 타입 5 Gbps. 4. HDMI 2.1. 5. SuperSpeed USB A 타입 5 Gbps HP 절전 및 충전. 6. 헤드폰 마이크로폰 콤보. 7. 마이크로 SD 카드.